성균관대학교 실기가 변경되었습니다. 갑자기 이러한 소식이 발표돼서 현재 체대입시 현장에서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를 목표로 하고 있는 학생들이나 그 자녀를 둔 학부모님께서 많은 혼란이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 소식이 누군가에게는 희소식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나쁜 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실기가 변경된 부분에서 입결이 어떠한 영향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하고 대비한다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만의 성균관대학교 합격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분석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에는 특별히 제가 대학별 분석 영상에서도 소개하지 않았던 성균관대만의 합격 포인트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성균관대학교에서 갑작스럽게 전형 계획을 업데이트했습니다. 그 전에 작년 사월경에 발표했었던 전형 계획에서는 이 실기 변경에 대한 언급이 없었는데 이번 발표안에 따르면 제자리 멀리뛰기가 신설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요, 이번 오월 삼십일에 발표된 성균관대학교 전형 계획 중에 제가 일부를 발췌했는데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핸드볼공 던지기와 이십오 미터 왕복 달리기 두 개 과목만 봤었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두 개 종목이 그대로 실시되면서 제자리 멀리뛰기가 추가되어 세 개 과목을 보게 되었습니다. 신설이라는 단어를 썼지만 사실 제자리 멀리뛰기 종목은 이천십이 학년도 그때까지 제자리 멀리뛰기를 실시하다가 이천십삼 학년도부터 제자리 멀리뛰기가 폐지되면서 기존의 핸드볼 던지기가 그때 신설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천십구 학년도에 천오백 미터 달리기가 있었는데 이게 막 눈이 오고 이러면 운동장 정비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폐지가 됐고 이 백 미터 달리기 진행 방식에 대한 불합리성이 제기가 되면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백 미터 달리기까지 폐지가 되면서 지금의 핸드볼공 던지기와 이십오 미터 왕복 달리기 두 종목 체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어찌됐든 제자리 멀리뛰기가 이제 신설이 됐는데 가장 궁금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제자리 멀리뛰기 만점이 어떻게 책정이 될 것인가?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현재 발표된 전형계획 기준으로는 제자리 멀리뛰기의 신설만 확인될 수 있었지 만점 정도나 배점 방식에 대해서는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학년도까지 제자리 멀리뛰기가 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천십이 학년도의 배점표를 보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제자리 멀리뛰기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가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하는 건요, 체대입시 클리닉에서 제공하는 이천십이 학년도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실기 배점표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은 폐지되었지만 추억의 종목인 턱걸이와 천오백 미터 달리기도 보이네요. 자, 여기서 제자리 멀리뛰기 확인해 보면요, 남자 만점은 이백육십오 센티미터, 여학생은 이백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남학생의 기록은 낮고 그에 비해서 여학생 만점이 좀 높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제자리 멀리뛰기 만점은 어떻게 될 것이냐? 최근까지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작년에 성균관대학교 실기는 핸드볼공 던지기와 이십오 미터 왕복 달리기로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작년 합격생들의 대부분이 만점을 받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낮지는 않았습니다. 충분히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받을 수 있는 기록을 만점으로 책정해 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이 학년도 정도의 기록이 아니라 충분히 훈련을 했을 때 정도의 만점을 책정해 줄 것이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아직은 이제 발표 전이지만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보면 제자리 멀리뛰기 만점은 남학생의 경우 이백칠십오에서 이백팔십오 정도로 예상이 되며 여학생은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뭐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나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 같이 뭐 삼 미터 정도의 수준은 저는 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기록은 쉽게 기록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미리 실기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더 중요한 거 뭐가 있겠어요? 배점 방식이 어떻게 되겠는가입니다. 사실 이 배점 방식을 알아야 실제로 이 실기 변별력을 알 수가 있고 그에 따른 성대 합격 전략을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천이십오 년도 실기 배점표인데요. 급간당 몇 점씩 깎입니까? 이 급간일 때 육 점, 삼 급간일 때 육 점, 균일하게 육 점씩 깎여서 사십 점이 되고 파울했을 경우에 영 점이 됩니다. 두 종목일 때 배점 방식이 이렇게 육 점이었는데, 그러면 제자리 멀리뛰기가 신설되면서 세 종목일 때의 실기 배점은 어떻게 될 건지 크게 네 가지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기존 방식을 활용한 계산 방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존 방식으로 한다면 한 종목씩 백 점이었잖아요. 총 삼백 점이 되겠죠. 이 삼백 점을 이백 점으로 환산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좀 더 이해가 쉽게 되기 위해서 배점표 방식으로 바꿔보면 이렇습니다. 제자리에 멀리뛰기를 신설하면서 지금 배점 방식 똑같죠. 급간당 육 점씩 깎이는 건데 이런 방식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어요.
이런 형식이 된다면 삼백 점 만점을 이백 점으로 환산하는 것인데, 세 종목 중에 만약 일 감을 한 학생이 있다면 총 이백구십사 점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이백 점으로 환산하면 어떻게 돼요? 백구십육 점이 되죠. 일 급간당 사 점으로 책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배점표가 바뀐다면 지난해보다 육 점에서 사 점으로 떨어졌으니까 이거 실기 변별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종목이 세 종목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걸 절대적으로 실기 변별력이 낮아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감수에 대한 부분이 좀 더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기가 좀 부족한 학생들에게는 이러한 방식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방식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식은요, 세 종목 방식을 활용해서 기본 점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요, 백 미터 달리기와 뭐 왕복 달리기, 뭐 던지기 이런 식으로 세 종목만 봤을 때 급간 오 점씩에서 만점이 오십 점이었거든요. 그럼 세 종목을 더하면 백오십 점이잖아요. 이 백오십 점을 이백 점으로 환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것을 배점표 형식으로 바꿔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가 쉽게 제가 배점표 방식으로 바꿔봤는데요. 급간당 오 점씩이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기본 점수가 없는 이런 형식인데, 백오십 점 만점을 이백 점으로 환산하자고 한다면 세 종목 중에 마냥 똑같이 일 감을 한 학생이 있다면 총 백사십오 점이 나옵니다. 오십 점, 오십 점, 사십오 점을 더하니까 백사십오 점이잖아요. 이 백사십오 점을 이백 점으로 환산하는 거예요. 백사십오 점에서 백오십 점을 나눈 다음에 곱하기 이백을 했을 때 총 몇 점이 나옵니까? 백구십, 삼삼삼삼삼이 나와요. 그러면 한 급간당의 점수가 약 육 점 육칠 점이 됩니다. 거기다가 두 종목을 보던 게 세 종목으로 확대가 되니까 실기 변별력이 지난해 대비 매우 올라갔다, 이렇게 분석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실기고사를 지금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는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배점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식은요, 기본 점수 오십 점을 깔아주게 되는 방식입니다. 이런 형식이 된다면 오십, 오십, 오십에 기본 점수 오십 점을 더해서 이백 점으로 만들어주는 방식인데, 그럼 어떻게 계산되겠어요? 만약에 일 감을 한 학생이 있어. 오 점이 깎였어. 그럼 오십, 오십, 사십오 점이잖아요. 거기에 오십 점을 더해서 총 백구십오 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급간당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 오 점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방식이 적용이 된다면 급간당 육 점에서 오 점으로 내려갔지만 사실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난해 대비 실기 변별력이 비교적 올라갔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식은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과 상관이 없는 아예 새로운 방식의 배점표가 발표될 수가 있다는 거죠.
지난번의 구성과 상관없이 새롭게 만들어진다면 우리가 유의해 볼 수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지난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핸드볼공 던지기와 이십오 미터 왕복 달리기 합격자 기록이 대부분 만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새롭게 배점표를 만들면서 제자리 멀리뛰기 신설된 배점표를 만드는데 이 이십오 미터와 핸드볼공 던지기의 만점을 어떻게 할 확률이 높겠어요? 바로 높일 확률이 있다는 거죠. 기존에 뭐 십육 초 구구가 십오 초 구구 이렇게 바뀌거나 던지기 삼십사 미터가 뭐 삼십육, 삼십칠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점도 우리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방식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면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 번 방식에서의 급간이 육 점 육칠 점으로 되면서 세 종목일 것을 감안했을 때 매우 높아진다. 자, 그리고 비록 기본 점수가 깔려 있다 하더라도 급간당 오 점으로 줄어들게 되지만 종목이 세 개라는 걸 감안하면 지난해 대비 실기 변별력이 비교적 높아질 수 있다는 거고, 새로운 방식이 발표가 된다면 어떤 걸 확인해야 돼요? 이십오 미터 왕복 달리기와 핸드볼공 던지기의 만점이 어떨 건지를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에 제가 예상하는 방식은 이 번과 삼 번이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데, 이렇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실기 변별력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성균관대학교를 목표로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반드시 수능 전부터 실기 대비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실기 훈련하라고 하니까 또 어떻게 실기 훈련을 해야 될 것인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세한 이런 성대에 대한 훈련 방식이 궁금하다면 패스 체대입시 대치 직영센터에 오신다면 저도 만날 수 있고 훌륭한 선생님들과 한번 수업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대치센터가 좀 멀다고 한다면 가까운 패스 체대 입시에 등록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영상 초반에 성균관대학교를 합격하기 위한 포인트 한 가지 소개를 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영역을 무조건 만점으로 만들어라. 이번부터 탐구 영역이 무려 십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래서 한 과목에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이십오 퍼센트를 반영하는 수학보다 그 비중이 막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해 합격생 표본 스무 명을 국어 삼십오, 수학 이십오, 탐구 삼십 퍼센트 반영하는 방식으로 재환산해보니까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초 합격이었던 학생이 불합격이 되고요. 불합격권이었던 학생이 합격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렇게 학생 A와 B를 제가 보고 있는데 국어, 수학, 영어, 탐구가 사, 삼, 이, 일이었던 친구가 불합격이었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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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였던 학생이 합격이었어요. 물론 이 둘 다 학생 실기 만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탐구 영역의 상황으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육 학년은요, A 학생이 합격을 하고요, B 학생이 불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탐구가 매우 중요해지게 되는데, 사실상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성균관대는요, 제자리 멀리뛰기의 만점과 배점 방식, 그리고 이 탐구 영역이 아주 중요한 합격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더 중요해진 이 탐구 영역을 잘 관리하면서 실기까지 잘 병행한다면 성균관대학교 합격은 그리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룬 성균관대학교나 서울대, 고려대, 연대, 한양대 같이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 혹은 이런 학부모님이라면 수능 관리를 우선으로 하고 실기 관리는 조금 소홀한 경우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우리 학부모님들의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 아니, 성적이 돼야 이 대학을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하지만 지원하는 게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라 합격하는 거잖아요. 점수를 만들었는데 실기가 안 돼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앞서도 계속 강조했지만 이천이십오 학년 합격 결과 어땠어요? 실기 대부분 다 만점이었고 좀 깎인 학생들이라면 어땠어요? 거의 서울대나 연대, 고대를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점수대였는데 실기가 좀 부족하니까 성대로 내리게 된 케이스였던 거죠. 그렇기에 실기 관리 없이 수능에만 몰두하는 것은 절대로 합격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우리 아이가 아직도 실기 준비를 안 하고 있다 한다면 최대한 빠르게 가까운 패스체대입시에 방문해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아이가 공부에 대해서 좀 소홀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성균관대학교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정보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전반적인 입시 전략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세우지 못한 분들이 계신다면 저한테 오신다면 합격 사례를 바탕으로 우리 아이를 잘 인도를 할 테니까 한번 상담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후에 어떤 실제 배점표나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있다면 최대한 빠르게 긴급 영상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릴 거고요. 영상 정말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성균관대학교를 목표로 하는 학생 여러분, 그리고 그 자녀를 둔 학부모 여러분, 진심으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